네, 지난 시간에는 드럼 스틱을 잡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드럼 연주하는 모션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려고 해요. 드럼을 연주하는 것에 있어서 드럼을 연주하는 방법, 뭐 속도를 어떻게 연주를 하고 그리고 사운드는 어떻게 내고, 이 모든 것이 모션이 돼 있지 않으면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 그 비트에 맞는 동작을 자연스럽게 릴렉스 하면서 연주할 수 있는 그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연습할 때 이 모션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시고 자세를 보면서 좋은 사운드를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연주를 하거나 녹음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앞으로 어떤 좀 화려한 비트를 편하게 연주를 하기 위해선 오늘 설명드리는 이 모션에 대해서 꼭 알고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 비트 모션에 대해서 간략히 어, 설명을 할 건데요. 농구로 얘기하면 농구공을 굉장히 천천히 튀기는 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농구공을 튀긴다고 생각했을 때 어디를 움직이죠? 여기를 움직, 이, 이 팔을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요런 팔을 움직이는 것처럼 가, 하는데 천천히 튀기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은 없죠. 그렇죠? 혹은 손가락을 쓰는 사람도 없고요. 마찬가지예요. 드럼도 사 비트는 굉장히 템포가 느리고 어, 덩어리를 쪼개지 않고 굉장히 묵직하기 때문에 드럼 연주할 때도 모션도 마찬가지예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여기를 쓰죠? 그렇죠? 치고 나서 흔들리지 않아요. 왼손도 그렇죠? 치거나 위치가 바뀌거나 그러지 않고 쳤을 때 동작이 안정적으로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이번엔 이에 붙여볼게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네. 사 비트 연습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스네어 드럼을 연습할 때 항상 비트를 일, 이, 삼, 사를 입으로 해가면서 하면 훨씬 리듬감과 어, 다양한 그 내가 즉흥 연주를 하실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음, 지금 이런 식으로 비트를 일, 이, 삼, 사를 전체를 다 붙여보면 일, 이, 삼, 사, 일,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그쵸? 항상 요 사 비트 연주할 땐 모션을 팔을 쓴다. 손목을 쓰거나 손가락을 쓰지 않고 그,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주는 거예요. 내려, 내릴 때 손목을 쓰지 않아요. 혹은 손가락을 쓰지 않아요. 혹 내리건 내릴 때 힘도 주지 않고 오로지 동작에 대한 이 모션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연주, 연습을 하셔야 돼요. 메트로놈을 굉장히 슬로우하게 틀어놓고 천천히 비트를 입으로 부르면서 그렇게 연수, 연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다음 시간엔 팔 비트 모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